안녕하세요. 백목사의 세상 읽기 스카이데일리에서 단독 보도한 김대중·이해찬이 부정 개표기 제작 주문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십칠 면 문재인 대통령 만들기 문성근 김어준 시민의눈 창립. 자, 십칠 면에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 만들기 문성근 김어준 시민의눈 창립, 특정 정당 후보 지원단체 투표 참가할 수 없는데 버젓이 들어가. 이천이십 년 선거 일반 참가는 육십 퍼센트가 시민의 눈과 중국인으로 이루어져. 시민의 눈 활동한 지역 간부들 공공단체 요직받고 이권도 챙겨. 또 놀란 것은 중국 우한연구소는 송승민이 있는 중국 과학원의 산하기관이라는 사실이다. 송승민과 양정철의 만남 이후 시월 십일 양정철은 채동욱을 만난다. 그리고 시월 이십일 중국 공산당 라오닝성 대표단이 한국을 직접 찾아와 양정철을 만난다. 이후 일주일 뒤 시월 삼십일 양정철은 다시 김경수와 이재명을 만난다. 경기도에서 가장 늦은 밤 이들은 만나서 이례적으로 기자를 불러 기념사진을 찍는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은 조국 사태로 국내 여론이 들끓었던 시기다. 조국 전 법무장관 시월 십오일 사퇴했다. 이후 조국과 그의 부인 정경심이 법정에 출석하며 어수선한 시기였다. 또 이때는 시월 삼십일 인구기준일 후 십오일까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투표자 인구수를 확정하는 날이었다. 투표자 인구수에 따라 지역별 예산과 투표함수 등을 정하게 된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일 코로나십구가 발생하며 사전투표자 수가 급증하고 지난 선거보다 약 십이 퍼센트 투표율이 증가하게 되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어떻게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 급증하는 투표자 수를 예상해, 예산을 반영하게 되는 투표자 인구수를 예측할 수 있었는지가 의문이다. 자, 빅데이터 최정목의 마이크로 지도 특허. 이천십칠 년 최정목은 마이크로 지리 추출 장치 방법 Apparatus and Method for Extracting Micromap이라는 특허를 출원한다. 최정목의 특허는 빅데이터를 추출해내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고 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지방자치단체가 가지고 있는 행정정보와 여론조사기관의 데이터를 조합하여 어디에 어떤 성향의 사람이 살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데이터를 만드는 것이다. 두 개 데이터의 교집합 내용은 키 팩터라고 정의하고 있다. 이 데이터는 성별, 연령, 거주 지역, 세대, 구성, 결혼 여부 등 주거 면적, 거주 유형, 거주 형태, 학력 등 구 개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 민주당 인사들은 민주당이 이 빅데이터에 기초해 인파와 장소, 시간 등을 선거 유세에 잘 활용해서 선거에 승리할 수 있었다고 주장했다. 최정목의 특허 내용처럼 이렇게 두 개 이상의 빅데이터를 합쳐서 처리하는 방식은 충분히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가 되며 이 정보는 개인정보에 포함된다. 개인정보보호법과 정보통신보호법에 따라 개인정보는 개인의 동의를 받아야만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민주당은 이번 선거에서 상기 법률을, 법들을 위반한 것으로 의심된다.
선거에서 빅데이터는 핵심 지지층과 설득 가능한 지지층을 구분하고 그들이 어디에 살고 있는지 알아내는 것이 핵심이다. 최정복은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대통령 직속 정책기원의 기획위원회 위원으로 이천십일 년 시월부터 윤석열 정부에서 국민권익위원회 비상임위원을 역임했다. 최근에 전원위원회에서 의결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 종결 처리에 책임을 느낀다며 사퇴 의사를 밝혔다. 김 여사의 명품백 수수 의혹 사건에 대해 대통령과 직무 관련성이 없고 청탁금지법상 공직자 배우자 제재 규정이 없다며 안건을 수사기관에 넘기지 않고 종결 처리하는 전원위원회 결과 발표에 반발한 것이다. 자, 빅데이터 이. 고한석의 선거 전략 판세표. 에스케이 동북아 사업팀 그리고 사회디자인 연구소를 거친 고한석이 이천십오 년 오월 십일 민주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자신이 만든 목표값과 선거 결과의 차이를 분석한 자료가 있다. 이날 토론장에는 최정복도 참여했다. 고한석은 추출된 빅데이터를 가지고 핵심 지지층과 설득 가능한 사람들을 구분해 상대 후보가 확보하고 있는 유권자 중 얼마를 더 가져올 수 있는지 계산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었다. 그 내용을 정리하면 아래와 같다. 첫째, 목표 득표율은 후보자 득표율 마이너스 핵심 지지층 플러스 타겟 지수는 후보자 득표율 마이너스 핵심 지수율을 백 퍼센트로 재환산한 값. 핵심 지지층 플러스 타겟 지수는 핵심 지수를 백 퍼센트로 재환산한 값. 타겟 지수는 목표 의석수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한 보정지수는 swing voter가 아닌 값. 여기서 핵심 지지층은 지난 선거 결과에서 최소한 득표를 말한다. 목표 득표율이란 추가로 얻을 수 있는 표수를 얘기한다. 이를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 고한석은 핵심 지수를 만든 것이다. 즉 상대 후보 측으로부터 가져올 수 있는 설득 가능한 유권자의 양을 구할 수 있는 것이다. 고한석은 핵심 지수를 사용해 목표값을 만드는데 여기서 타겟 지수를 조정하면 격전 지역구에서 목표하는 의석수만큼을 추가로 얻어갈 수 있다는 것을 쉽게 알아낼 수 있다. 더불어민주당 민주연구원 원장 김용익은 이천십칠 년 사퇴한 진성준 전 부원장의 후임으로 빅데이터 전문가인 고한석 씨를 임명했다. 이천십팔 년 민주당은 삼 대 특위를 만드는데 혁신성장 추진회, 유치원 공공성 강화특위, 한반도 비핵화 대책특위 모두 박정우 의원이 간사로 참여하고 전문위원으로 고한석이 발탁된다. 고한석은 이천십구 년은 서울디지털재단 이사장을 역임하고 이천이십 년 사월 서울시 박원순 시장의 비서실장으로 발탁된다. 참고로 고한석은 천구백구십이 년 남조선 노동당 중부지역당 사건 연루자이다. 중부지역당 사건이란 천구백구십이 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국가안전기획부가 발표한 전국 조직원 삼백 명 규모의 대량 간첩단 사건이다.
당시 안기부는 건물 난파간첩 이선실 서열 이십이에 의해 포섭돼 북한에서 교육받은 황인호 씨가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강원도 삼척 소재 모 여관에서 남한조선노동당 중부역당을 결성해 간첩단을 조직했다고 발표했다. 고한석은 당시 서울대 중어중문과 박사과정 재학 중으로 중부지역당 산하 편집국 제작 담당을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중부지역당 당원들은 전원 김일성에게 충성 맹세를 했던 이들이다. 고한석은 이 사건으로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 지형을 선고받았으나 항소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고 풀려났다. 그는 당시 출소하면서 자신의 항문에 같이 구속됐던 동료의 비밀진령 문건이 담긴 캡슐을 담아 외부로 빼돌리려고 하다가 교도관에 적발되기도 했다. 고한석은 교도관들이 추궁하자 수감 중이, 수감 중이던 서울대 서양사과 출신 황인욱 씨로부터 메모를 넘겨받는 것이라고 자백했다. 황인은 중부지역당을 조직한 간첩 황인호의 친동생이다. 자, 빈표를 이용한 프로그램 알고리즘. 고한석이 만든 목표값은 빈표를 이용해 달성할 수 있다. 계획이 실적보다 높으면 빈표는 민주당으로 분류하게 하고, 계획이 실적보다 낮으면 빈표는 무효표로 분류하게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 것이다. 즉, 온라인에서 목표값을 설정하고 오프라인에서 빈표를 준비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게 하는 것이다. 역대 무효표 기록을 보면 이번 이십일 대 선거에서 사 점 이일 퍼센트, 지난 선거의 두 배 정도의 무효표로 기록됐다. 이십이 대 선거에서 이천구백육십오만 사천사백오십 투표자 중 백삼십만 구천구백삼십일 표가 무효표로 사 점 사이라는 역대 선거 최고의 무효표가 발생했다. 시민의 눈 시민단체 이천십육 년에 창립된 시민의 눈은 문성근과 김어준에 의해 만들어졌다. 문석헌, 문성근은 문익환의 아들이다. 문익환은 천구백팔십구 년 북한을 방문했고 천구백구십삼 년까지 국가보안법 위반 등으로 육 회에 걸쳐 투옥되었다. 하태경 전 의원이 천구백구십삼 년 범민련 조국통일 범민족연합 남측본부 의장인 문익환 목사가 만든 통일맞이 단체에 들어간 바 있다. 문성근은 배우이다. 이천삼 년 북한을 특사자격으로 비밀리에 방문한 적이 있다. 김어준은 유익한, 유명한 좌익 언론인이다. 이들이 이천십육 년에 시민의 눈이란 단체를 만든 목적은 이천십칠 년 문재인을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다. 김어준과 문성근은 공인으로서 방송 및 언론에서 지금까지도 문재인 정부를 지지하고 있다. 공직선거법 십 조 일 항 사 호에 의하면 공명선거 추진 활동을 할 수 없는 단체인 특정 정당 또는 후보자를 지원하기 위해 설립된 단체는 선거를 참관할 수 없다. 그럼에도 이천십칠 년 대선부터 이천이십 년 총선까지 시민의 눈 이 선거에 참여해 참관했다. 참관의 경우 여당 이십 퍼센트, 야당 이십 퍼센트가 참여할 수 있고 나머지 육십 퍼센트는 일반 시민에게 자격이 주어진다. 이천이십 년 선거에서는 일반 참관인 육십 퍼센트가 시민의 눈과 중국인으로 이루어졌다.
일반 시민들 참관 모집 자체를 하지 않았고 참관인들은 시민의 눈 직원들이 면접을 보고 뽑았다. 시민의 눈에서 일하는 지역별 간부들은 각 지역의 공공단체 요직을 받고 이권을 챙겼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선거에서도 서울의 고민정 민주당 후보의 홍보 팸플렛을 보면 그 지역의 어떤 단체장이 고민정 후보를 지지하는 것을 홍보했는데 그 사람이 지난 문재인 대선 당시 시민의 눈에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었고 대가로 지역 단체장 자리를 챙긴 것이었다. 그리고 아직도 시민의 눈에서 활동하고 있다. 이는 공직선거법 위반이다. 이상 일곱 번째 선거 부정 기사였습니다.